최근 복수의 미국 언론을 통해 이혼설에 휩싸인 오바마 전 대통령이 유명 여배우 제니퍼 애니스톤과 열애설의 주인공이 됐다. 이십 세기 이후에 전현직 대통령 중에서 이혼한 경우가 없어서 만약 이혼과 관련한 루머가 사실이고 유명 여배우까지 끼어있는 것이라면 그 파장은 이루 말할 수 없다고 봐야 할 것이다. 오바마와 제니퍼 애니스톤 이야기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처음으로 나왔다. 당시 인터치라는 잡지가 표지에 두 사람 사진을 싣고 제목을 젠과 버락에 대한 진실이라는 타이틀로 잡아서 보도했다. 잡지 보도에 따르면 소문의 정확한 내용이 오바마 부부가 현재 별거하는 중이라는 것이었다. 최근 제니퍼 애니스톤은 지미 키멀 라이브에 출연해 지미 킴멜이 직접 잡지에 두 사람 관계를 보도한 표지를 보여주자 루머에 대해서 일축하면서 홍보 담당자가 이게 뭐냐는 전화를 많이 받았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제니퍼 애니스톤은 화가 나지는 않았다고 말해서 여운을 남겼다. 제니퍼 애니스톤은 소문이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하면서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을 단 한 번만 만난 적이 있을 뿐이라며 오히려 자신이 부인인 미셀 오바마 여사를 더 잘 알고 있다고 했다. 이에 대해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은 당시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았다. 한편 버락 오바마의 부인 미셀 오바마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불참 등으로 불거졌던 이혼설에 대해 해명했다. 단지 개인 일정이 있었다는 것이다. 지난 구일 씨엔엔에 따르면 전날 한 팟캐스트에 출연한 미셸 여사는 이혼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제가 스스로 선택한 결정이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했다며 성숙한 여성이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없다고 생각한 것이라고 말했다.